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delegate를 이용을 해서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저 캐릭터가 강남 스타일을 추게끔 하는 그런 로직을 for문이 아니라 delegate를 이용해서 좀 더 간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delegate가 뭔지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Delegate는 쉽게 설명을 하면은 함수를 저장할 수 있는 일종의 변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선언을 할 때는 이제 함수처럼 선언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변수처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자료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calNum delegate라는 자료형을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서 calNum이라고 하는 calNum delegate 형 변수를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calNum에다가 onPlusNum이라는 거를 이제 넣어놨는데, onPlusNum하고 이제 powerNum이 뭐냐면 그냥 단순히 그 받은 값에다가 플러스 1을 해서 로그를 찍는 거예요. 그리고 powerNum은 이제 제곱을 한 다음에 로그를 찍는 거. 네. 이 함수 이름을 이제 이 delegate 변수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함수를 사용을 하고 싶으면 이제 calNum이라는 이름으로 호출을 하게 되면 onPlusNum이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onPlusNum에 이제 매개 변수 4를 준 값과 calNum에 4를 준 값이 똑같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calNum에다가 반대로 그 제곱을 해서 로그를 찍는 powerNum이라는 함수를 집어 넣은 다음에 5를 넣게 되면 제곱을 한 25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5가 찍힐 거고 얘는 5, 5, 25, 그러니까 25가 찍히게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유니티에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한번 실행을 해봤었는데요. 이제 시작을 하면, 스크립트는 이제 저는 플레이어에다가 넣어놨어요. 실행만 되기만 하면 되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위에를 보면은 1 플러스 1 플러스는 이제 그 5가 나오고 파워는 25라는 수치가 뜨게 되죠. 이런 식으로 함수의 이름을 가지고 이제 그거를 변수에 담아서 이제 사용을 하는 거를 delegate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거를 이용을 해서 저번 시간에 구현을 했던 로직을 이제 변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 보면은 이제 저번 시간에 구현했던 damage라는 스크립트인데요. 그때는 이제 find game object with tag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모든 그 적 AI를 찾아서 또 그 스크립트를 전부 뒤져가지고 on plus die라는 함수를 찾아서 실행을 하게끔 했어요. 이게 이게 좀 적이 적거나 캐릭터가 적을 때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점점 캐릭터가 많아지게 되면은 좀 느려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방법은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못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 대신에 이제 방금 설명드린 이제 delegate를 이용을 해서 한번 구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위로 올라가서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금 delegate 테스트에서 했던 것처럼 delegate 함수를 만들고 이제 이 이벤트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이 이벤트라는 거는 delegate를 담을 그릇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칼넘 delegate라는 거를 이제 칼넘에다가 담아두는 거죠. 그래서 damage에서도 똑같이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legate를 만들어야겠죠. player die handler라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크립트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스크립트, 그러니까 뭐 적이 뭐라 해야 되죠, 이거를? 적이 캐릭터 플레이어가 죽었는지 뭐 이런 걸 알아야 되고, 적 AI에서 그 enemy AI에서도 이 delegate를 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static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tic event player die handler on player die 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전에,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구현을 했던 거를 다 주석 처리를 해주시고 이제 방금 만든 함수만 호출을 해주면 됩니다. 이 다음에 어떻게 하냐, enemy AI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onAble에다가 함수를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이 onPlayerDie라는 함수를 추가만 해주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미 저희는 이제 방금 static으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damage 점 하면은 onPlayerDie라는 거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벤트를 추가를 할 때는 플러스 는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onPlayerDie를 이렇게 이벤트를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일종의 함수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enemy 1에서 또 이렇게 연결을 하고 2에서 연결을 하고 3에서 연결을 하고 이렇게 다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이 damage 스크립트에서 이 함수를 한 번만 호출을 하게 되면은 모든 enemy에 있는 onPlayerDie라는 스크립트가, 아니, 함수가 실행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private void disable이라는 함수 내에서 이벤트를 제거하는 것까지 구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건 마이너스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구현만 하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제 같은 기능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좀 걸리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저기 이제 저를 쏘겠죠. 이렇게 피가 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다 같이 강남 스타일을 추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되게 간단한데 제가 말을 너무 버벅인 것 같아요. 아무튼 delegate라는 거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delegate 함수를 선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delegate 함수를 담을 그릇을 만들어 줍니다. 보통 이벤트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래서 뭐 car num delegate라는 거를 이제 만들어서 자료형처럼 써서 변수를 만들어 줍니다. 이게 변수도 되고 함수도 될 수 있는 거예요. 밑에 보면은 함수 이름을 가지고 연결을 시켜준 다음에 그 함수를 호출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 onPlusNum이라는 함수를 carNum이라는 이름으로 부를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걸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안 드린 것 같은데, 이걸 주석 처리를 하고 이걸 풀게요. 이렇게 풀면은 얘는 플러스 는으로 돼 있어요. 이게 이벤트를 추가하는 느낌이에요. 약간 체인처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onPlusNum이라는 거를 먼저 carNum에다가 넣어주고, 그 다음에 powerNum이라는 것도 이제 carNum이라는 delegate에 넣어주게 되면 이게 각각 독립적으로 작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추가가 되는 거예요. 얘가 얘를 추가한다고 해서 얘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누적이 됩니다. 누적이 돼서 이제 carNum이라는 거에다가 5를 매개 변수로 주게 되면은 이제 6하고 5, 25, 25라는 숫자가 뜨게 되겠죠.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clear를 해놓고 시작을 하면 이렇게 위에 보면 6하고 25가 이렇게 뜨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delegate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요즘에 이제 다시 제가 직접 녹음을 하고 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UI에 대해서 나갈 차례가 됐습니다. 네, UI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